안녕하세요. GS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완주군 구이면 광곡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광곡마을 초입에 위치한 곳으로 접근성이 좋고 단독주택 건축하기에 좋은 토지입니다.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지의 지목은 전 두 필지이며 토지 면적은 1368제곱미터, 약 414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보존관리지역, 계획관리지역, 자연취락지구이며 가축, 사육제한구역입니다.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광곡마을 초입에 위치한 곳으로 주변에 주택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. 구이면 소재지까지 차량으로 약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2차선 도로에서 마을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가면 본 토지로 접근이 가능합니다. 토지까지 포장도로가 나 있어 접근성이 좋은 곳이며 마을 초입에서 도로와 길게 물려 있는 곳입니다. 토지 옆쪽으로는 하천이 흐르는 곳이며 도로와 토지의 높이가 같으며 평탄한 편이라 건축 시 성토 비용은 많이 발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주변에 주택이 있어 건축 시 기반시설 설치하는데 어려움은 없는 곳입니다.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전북 완주군 구이면 광곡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금액은 3.3제곱미터당 85만원입니다. 토지의 지목은 전 두 필지이며 토지 면적은 1368제곱미터, 약 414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보존관리지역, 계획관리지역, 자연취락지구이며 가축, 사육제한구역입니다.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